안녕하세요, 루피즈. 오늘도 동전계로 돌아온 라라입니다. 저번에 한 두 번 했었죠, 동전계를. 근데 제가 유튜브 보니까 엄청 빡빡 씻어야 되더라고요. 엄청 빡빡 씻어야 되는 거라서. 근데 저는 그렇게 빡빡 씻지는 못했거든요. 막 2배속이나 이런 걸 안 해서. 그래서 이번에는 오래 걸려서 동영상으로 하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저쪽에는 이제 막 안 쓰는 칫솔, 막 치약, 막 그런 걸 쓰라고 하거든요. 솔직히 그거 하면 엄마들 등짝 스매시 맞을 각이어서 저는 안 하려고 합니다. 바뀌었죠? 오, 깜짝이야. 너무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닌가? 잠깐만요. 떼자 이거 좀. 아, 냄새. 제가 지금 어디 테이프를 놓는지 이렇게 투명 테이프여서 마스킹 테이프를 할 걸 그랬나요? 막 마스킹 테이프를 하게. 아, 잠깐만. 들어갔다. 생각보다 어렵거든요. 연기 하는 게 청소잖아요, 말로. 동전계가 동전 청소하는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 솔직히 청소 싫잖아요. 안 그래요? 여러분 솔직히 청소 싫어하잖아요. 엄마가 청소해라 해라 알겠다고 막 이러잖아요. 솔직히 맞죠? 아마 백중 아마 딱 맞았을 거예요. 자, 저는 루피즈를 너무 잘 알거든요. 이거를 뭉개가지고 싶은데. 아 진짜 얼만큼 해야 되는 거야? 이게 다를 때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한 번만 더. 오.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
좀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너무 많이 부었다. 아, 엄청 많이 부었는데? 이쪽을 차지했어요. 아, 일단은 이야기를 이어가자면요. 너무 많이 했어. <laughs> 아니, 이거 맞아요? 네, 내 생각에 저 다 들어갔어요. 몰라 좀 해야겠다. 애기야, 물러가라. 애기야, 물러가라. 오. 그래도 아직 벗겨지진 않았어요, 얘가. 이 안에 물 들어가고 진짜 난리가 났어요. 근데 이거 어떻게 닦아요? 일단 이걸 뭐 어떻게든 다 적셔야 되거든요. 이거 안 눌러도 돼요. 그냥 제대로 놔요. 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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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야, 아, 잠깐만. 야, 잠깐만, 잠깐만요. 여기 대홍수도, 대홍수인데요? 잠깐만요. 한 개만 더 가져올게. 아, 잠깐만, 이거 등짝 스매시 각이란 말이에요. 와, 일단은 이거를 일단 물바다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크림으로 막 휴지 닦는 건 안 돼서 어떻게든 뭐 물바닥을 만들어서 뭐 어떻게 닦고 그래야 되거든요. 샴푸, 아니 샴푸래. 일단 이게 크림이라서 일단 애를 휴지가 젖든 말든 이걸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아니, 씨. 아, 진짜 망했다. 오.
잠만요. 다를 게 있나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님. 저 어떻게 열심히 했는데 이렇게 변화가 없을 수가 있어요? 아, 변화 살짝 있다. 여기 봐봐요. 변화 살짝 변화 꽤 있지 않아요? 자세히 보면 있어요. 봐봐요. 햇빛 때문에 아마 잘 안 보일 것 같은데. 예, 뭐 자세히 보면 있습니다. 봐봐요, 봐봐요, 봐봐요. 자세히 보면 있어요. 포장 있어요. 살짝 살짝. 집안이 안 난다. 봐봐요. 봐봐요. 이렇게 하면 보이죠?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보이거든요. 이 정도면 성공 아닌가요? 좋아요 좀 눌러주고 가요. 지금 등짝 스매시 맞을 각이에요. 지금. 빨리 튀튀.